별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숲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laughs> 이렇게 될 뿐이야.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와, 도움이 되겠네요. 이거면 충분하죠. 쓱싹. 아주 좋은데.
학교로 이동할 시간이야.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구분해야겠는걸요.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와, 제법 괜찮은데요? 더블 X! 영리한 네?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졸업을 했던가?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가물가물해서요. 와, 도움이 되겠네요. 오, 방금 좀 빛났죠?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
와, 제법 괜찮은데요?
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오, 방금 좀 빛났죠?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는 알았니까?
더블 X! 더럽네? 와, 도움이 되겠네요. 오, 저쪽이
의지가 강해서였군요.
화사하게
는 알았니까? 이렇게 둘 것 같아?
쓱싹 쓱싹. 오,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망가게 둘 것 같아? 서이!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아유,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더블 L입니다. 아주 재밌네요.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구분해야겠는걸요.
아유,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움직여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제가 풀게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야,
근데
때론
싹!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주세요.
야, 찾았어! 가게 둘 것 같아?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이런 꽤 지저분한 동네네요. 더블 L입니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예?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속에서 피어난 나비.
난 진짜
날아갈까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든지
포기하면 안 돼. 빈사 상태에서 회복되는 스킬을 써봐.
눈을 떠
실험을 다시 투입시켜줄게. 원하는 대로 해봐.
날아갈지도 몰라요. 나비 나비를 편하게 하지 마요. 나비 응? 하늘을 감지하지 말고
기적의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
적에게
영원히 화산이야 가볼까요? 날 도와줘. 어?
더블
예? 저 떨어지는 게 좋을까요? 피하는 게 좋을 거예요. 환상을 듣고
아니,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 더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찾아보면 챙겨주지 않을까요?
기적은 없을 거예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기적을 발판 삼아 나아가 보세요. 의지가 별을 살렸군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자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저만 믿으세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크레딧을 얻을 기회에 루미를 찾아보자.
낚시라도 하면 좋겠는걸요. 제법 어디서 보이는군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가격에 줄 것 같아?
더블.
이런다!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가 가진 크레딧을 노려보자.
예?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기록을 했던가 안 했던가.
앞에 루미가 있어.
가물가물해서요.
라고! 알겠라고! 으로 나눠줄까? 일조 연단! 몇 등분으로 나눠줄까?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예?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걱정 마. 아군의 크레딧이 충분하다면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저쪽에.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가볼까요?
의지가 저를 살렸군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가물가물해서요.
날 도와줘.
필요한 거 있으면 지금 말하라고.
더블 에리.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유니버스가 움직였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
좋아요. 수정과 안도 평화로워요.
영. 무료가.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아군을 키우세요.
사용하면 실험을 참가할
여기라고.
뭐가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뭐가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자.
야,
기존의 흐름을 삼아 나아가 보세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더블 에리. 미안 미안.
깨쓰라고.
일이라서 말이야.
필요한 거 있으면 지금 말하라고.
응?
머리를 흐르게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당신과 못해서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누가 버리고 간 청소 도구는 없으려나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
치워야 안
환상의 동작입니다.
사람이 많았던 만큼 남아있네요.
이게 될 것 같아? 이게 될 것 같아?
날 도와줘.
더블 에리브
이거 있으라고!
습니다.
하늘이 좋아요.
아직 기회는 있어. 루비를 찾아서 아군을 탈환하자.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 정상을 가볼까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정말 게 좋을 거예요. 가볼까요? 네? 공손히 제가 볼게요. 저쪽이요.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차트를 한번 봐야 하나?
좋을 거예요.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좀 아플 거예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한잔 드시겠네요. 날 도와주세요.
날카롭.
당신이 최고예요.
끝까지
모두를 정말 좋을걸요.
날카롭.
빼내고 싶지 않은데.